순욱 피라미드란 순욱이 추천한 인물들이 조조에게 임관한 뒤 다시 다른 뛰어난 인물들을 추천하고 다시 그 인물들이 또 다른 인재들을 추천하는 것이 반복되어 위나라 인재 등용이 순욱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피라미드 형태로 되어 있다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우스갯소리입니다. 위서 순욱전 주석 위시춘추에 따르면 순욱이 추천한 인물들 중에는 우리가 익히 아는 인물들만 해도 순유, 종요, 곽가, 진군이 있으며 신비, 조엄, 두습, 화흠, 두기 같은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뛰어난 능력을 갖춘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서 언급된 인물들이 아닌 순욱이 추천한 인물들 중 아쉬운 최후를 맞이한 인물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욱은 책모를 짜는 선비로 희지재라는 인물을 조조에게 추천해줬고 조조는 그를 매우 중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희지재는 일찍 죽어버렸기에 조조는 순욱에게 서신을 보내어 희지재가 죽은 뒤로는 함께 일을 헤아리며 의논할 자가 없소. 영천에는 뛰어난 선비가 많다고 하던데 누가 그의 뒤를 이으면 좋겠소. 라는 내용을 전달합니다. 이에 순욱은 곽가를 추천했다고 합니다. 위서 순욱전에 이르길 순욱이 천거한 사람들은 모두 합당한 직위를 가졌지만 양주자사가 된 엄상과 양주자사가 된 위강만이 후에 잘못되어 패망했다고 합니다. 이들 중 먼저 엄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삼보결로에 따르면 엄상은 살해 경조윤 출신으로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대담했으며 지혜가 뛰어났다고 합니다. 이후 엄상은 관직에 올라 어사중승이 되었고 조정의 명에 따라 원술을 토벌하기 위해 양주로 갔으나 마침 원술이 병으로 사망하여 큰 전투 없이 양주를 수습하였고 곧 양주자사로 임명됩니다. 그런데 건안 오 년 손책이 보낸 여강태수 이술이라는 자에게 죽임을 당하였는데 그때 그의 나이는 서른여덟 세였다고 합니다. 웃긴 것은 엄상을 죽인 이술은 손책 사후 손권을 무시하고 조조의 편에 붙으려 하였고 이에 손권은 이술을 공격하기 위한 명분으로 엄상을 죽인 죄를 말했다고 합니다. 위서 유복전에 따르면 엄상이 죽은 뒤 여강의 수많은 호족들이 들고 일어나 군과 현들이 파괴되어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았다고 하니 이를 봤을 때 양주자사 시절 엄상의 관리 능력은 뛰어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삼보결로에 이르길 위강도 엄상과 같은 경조윤 출신이었으며 공융이 그를 평가하길 전에 위강을 만나보니 깊고 넓은 재능이 여실히 드러나고 고아한 풍도와 강직함을 갖추고 있으니 천하의 복이 드문 인재라 할 만합니다.
또한 성품이 아름답고 올곧으며 박학하고 총명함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기까지 하니 가문을 보존할 인재라 할 만합니다. 두 개의 진주와 같으니 근자의 복이 드문 진귀한 인물입니다. 라며 극찬을 했고 이후 위강이 양주자사가 되자 세상 사람들은 집안의 영예라고 칭송했다 합니다. 건안 십칠 년 마초가 군대를 이끌고 와서 양주를 포위하였을 때 위강은 굳게 지켰고 이에 하후연이 지원군을 이끌고 구원하려 했지만 도달하기 전에 마초에게 패배하였고 결국 마초의 손에 죽게 됩니다. 위서 양부전 주석 황보밀의 열녀전에 따르면 양주자사 위강이 죽은 뒤 모든 사람들이 슬퍼하고 분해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고 하니 위강 또한 엄상처럼 그 지역을 잘 다스렸던 것 같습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열전 희지재 엄상 위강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촉나라 후반기 에이스로 위나라가 공격해올 때마다 활약을 하여 위나라 군대를 물리친 인물입니다.